천구다이. <laughs> 어, 쉣. <laughs> 아, 진짜 나왔다. 근데 한번 보여준 거 안 나오면 어차피 내가 선택을 안 했다는 거, 안, 안 한 거니까 의미가 있나? 천구도 부러워? 근데 조합이 심상치 않아. 아니네. 씨, 똥, 똥 쓰레기 조합이네. 검무 나와라. 어? 광전사? 알았어. 공속을 좀 맞춰. 야, 얘들아, 근데 공속 낮으면은 이 틱딜이 존나 약해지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이발 너네 뭐 lol 아는 거 맞아요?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공속이가 늦, 나, 느리면 이가 틱이 없어지잖아. 높게. 공격력 뻥이 지리는, 지리나? 그죠? 람세 이겨라. 개째 개째. 저 말을 왜 걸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증강이 뽑으러 가야 되는데?
어, 아우, 퍽, 잠깐마미. 잠깐만요. 돌려 돌려. 돌림판. 아! 돌려 돌려.
처치했습니다.
돌림판. 아이씨. 아, 제발.
처치했습니다.
제발. 검무가 아니어도 검무에 준하는 그런 십사 기 증강 한 번만 제발요. 그렇지. 씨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아, 씨, 잡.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씨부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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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조준경 전멸?
마무리.
무난한 전멸 난사? 오케이. 무난하지 좀.
아군이 당했.
다음 검무템 존나 맛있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빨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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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까. <laughs> 전멸이 세 개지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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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티모 버섯 참 띠꺼워요. <laughs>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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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제압.
<laughs> 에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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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누구? 아유, 이걸 죽였네. 에이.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박빙이구만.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데 이 씨부럴 것. <laughs> 세상이야. 참 될판인데.
영을 라오님 해야지.
아우, 공속 느린 거 봐. 됐어, 이제 타워 없으면 내가 왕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구야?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이벌레. 아! <laughs> 아, 이 쿨이었나 방금? 분명 E D 했거든요? 궁은 돌았을 것 같은데? 조냐도 있네. 싸가지 없는. 일단 Q 한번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 좀 신나 개새끼야. 마. 아 뜨거워라. 갈래 말래? 뜨거다.
사이즈
아씨. <laughs> 잠깐만. 뭐야? <laughs> 아, 존나 띠껍네. <clears throat> 나와라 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휴, 그냥 궁 쏴. 어, 증가해. 몰라 먹었지. 존나 돌아. 진짜입니까 이거?
성심을
빙글빙글? 아, 야, 이상하다. 얘 이상하다. 얘 이상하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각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검무 돌아요. 공속모루 확인. 검무 한번 딱. 노궁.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궁 없네. 내가 내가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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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라바! 아! <laughs> 올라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이즈
<laughs> 아, 왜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미없어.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얍. 모르겠어. 스킬 가속 한 삼십오 정도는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헉? 공속이다 이 세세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쫙쫙 빨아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미연이 혼나요?
<laughs> 맞나요? 네가 죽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리언. 뭐야? 야, <laughs> 뭐야, 왜 죽었어? 어? 리안이 궁 썼네? 하하하하, 뻔하다. 기다려봐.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딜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존나 재밌네. 모로 한번 싹 긁어 먹어야겠는데? 나와라. 어, 물몸 많은데? <laughs>
더블
Oh, fuck that shit. 음. 아, 그래. 어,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예요?
젊은이들이 전장으로 달려. 한때는 그
좆되는 가렌 간다. 아, 이씨, 뭐야. 아, 일단 얘 좀 어떻게 해봐. <laughs> 아, 잠깐만. 아, 너무 아파. 아, 이게 탐켄치가 이게 딜 분산이 되면 아야. 안녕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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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제압,
야, 탐켄치 없고 네 명만 있으면 진짜 얘네 다 죽, 다 뒤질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몰라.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어우. 어우. 어우.
고생을 지키기 위하여 평생을 거기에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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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알았다 얘들아 빨리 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더블 킬.
어, 어. 귀여운 티모
적을 처치했습니다.
회전네. 어. 자, 들어가자.
아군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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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우주를 영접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근데 레이저. 아! <laughs> 제제야. <laughs> 공격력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Oh shit. Oh shit. Oh shit. 이게 다 뜨네. <laughs> 쉽사기다 쉽사기 이거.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